태극 3장을 통해서 첫 번째 합격자 50명 우리 taekwondo 선수분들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일은 태권왕 태극 3장 미션 합격자 팀은 어디였으면 좋겠어요? 자, 발표하겠습니다. 합격자 조는 축하드립니다. A존입니다. A존입니다. A존입니다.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괜찮아. 알겠지?
아, 고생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괜찮아?
아야, 고생했어. 안녕.
울지 마, 울지 마.
아유, 진짜.
울지 마, 울지 마.
너무
힘내.
잘했어.
아깝다.
힘내.
너네가 못해서 떨어진 거 아닌 거 알지? 알지? 못해서 떨어진 거 아닌 거 알지? 어이씨, 나 눈물 날 것 같아.
다 잘했어, 다 잘했어. 너무 시작부터 마음을 다치게 50명한테 그렇게 <laughs> 처절하고 참혹한 <laughs> 미션을 또 받아들이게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에 진짜 좀 가슴이 아팠어요.
내 아들, 딸 같은데 이거를 또 눈물을 흘리는 거 보니까 저 또한 또 마음이 울컥하고 다음에 또 이 기회를 통해서 좋은 성장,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